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권병민입니다. 오늘은 인천 용현동 현장에 나와 있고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전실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에 보시면은 지금 서랍장, 그리고 이제 신발 수납칸 지금 아주 잘 깨끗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으시고요. 문은 지금 슬라이딩 중문도로 지금 삼연동 중문도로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십니다. 자, 이제 거실부터 함께 보실게요. 네, 지금 요 집에 지금 이제 메인 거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시원하게 전망이 지금 고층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지만 앞에 지금 막힘이 없어요. 뻥 뚫려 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뻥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그냥 가슴까지 확 트이는. 자, 그리고 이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위쪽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제 오른쪽 편으로는 TV를 놓을 수 있는 TV 아트월이 지금 네, 매립등, 뭐 간접등에서 이쁘게 지금 네, 이쪽에다 이제 DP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좌측에는 지금 4인용 소파베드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충분히 사이즈 공간 이거보다 더 앞쪽으로 나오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집의 거실 맞닿아 있는 이제 오픈형 주방입니다. 네. 바로 앞쪽으로 가시게 되면 아일랜드 식탁이 정말 크게 지금 잘 뻗어 있고요. 뭐 5, 6인용까지 충분히 네, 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수대 잘 있으시고요. 그리고 후드, 그리고 이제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집은 지금 84 타입의 인기, 가장 많은 인기 많은 84 타입의 지금 제곱미터를 형성하고 있어서 정말 인기 많은 타입이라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옵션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상부장, 하부장, 지금 수납 공간, 뭐 식기, 자재들 지금 넣을 수 있는 공간 아주 아주 넉넉하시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 왼쪽에 지금 보시면 비스포크 양문형 냉장고 모두 다 풀옵션으로 지금 들어가시는 제품입니다. 네, 따로 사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살짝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그 세탁기, 건조기 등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깔끔하죠? 네, 이제 방을 차례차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방은 3개가 있고요. 화장실은 2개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보이는 방인데요. 지금 아담하게 지금 잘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뭐 책상, 침대 이렇게 놓으셔도 아이들 방으로 충분히 공간 나오시고요. 그리고 이제 view도 역시 뻥view, 그리고 이제 채광 환기를 위해서 크게 통창이 뚫려 있으시고요. 자, 옆으로 오시게 되면 바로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네, 잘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시게 되면 지금 베란다에서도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는 이제 완강기나 이제 정리정돈을 할 수 있는, 네, 조그만 창고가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제 다음은 이제 이 거실 화장실을 저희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보시다시피 지금 깔끔하게 수전들 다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위아래 지금 상부장, 하부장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은은하게 조명이 비춰주기 때문에 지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네, 분위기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메인 안방으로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주방길을 따라 오시게 되면 이쪽이 안방입니다. 좀 구조 자체가 여기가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안방을 들어오셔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창문도 지금 통큰 창, 그리고 채광 환기를 위해서 정말 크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 view도 너무 좋고, 자, 여기를 제가 지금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화장실이 좀 프라이빗합니다. 이것도 호텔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왼쪽으로 꺾어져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지금 안방 화장실이세요. 자, 대리석으로 지금 수전까지 인테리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인천 용현동에 있는 지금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집이 정말 좋아요. 여기는 지금 실입주금 2,000 정도면 지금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시고 지금 빠르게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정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